저 죄송한데 여기서 친구를 좀 만나기로 했는데 혹시 남자애 안 왔나요? 여기 미친 것 같은데 검은색 티에 파란색 마스크 찾다고 했거든요. 아, 핸드폰이 꺼져가지고. 아, 여기 아, 안 왔어요? 감사합니다.
어, 여기.
저기 내려가셨, 저기로 가셨어요.
네? 누, 누구요?
아까 찾는다고 어떤 분이. 파란 마스크에 검정 티셔츠.
혹시 형, 형광색 바지, 바지 입은 애 맞나요?
네.
어디로 갔어요?
밑으로 내려가셨어요.
아, 여기 아래로요? 아, 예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아까 여기
아, 진짜요?
가신다고
아, 어디로, 어디로요?
찾으러 내려가셨는데.
아, 그래요? 아, 네.
혹시 안 왔어요?
여기가 계세요.
네?
여기 가만히 계세요.
간지 얼마나 됐어요?
아, 그냥 여기 계시면 돼요.
어, 어느 정도 됐어요?
한 일, 이 분?
일, 이 분이요?
아니, 아니.
저, 저쪽에 없, 없던데?
한 삼, 사십 분 뒤에.
네, 삼,
아, 여기 계시면 올 것 같아요.
아, 또 왔어요?
제발 아유, 가지 마요. 가만히 있으세요.
어, 언제 갔는데요?
아, 여기 오 분만 있으시면 안 돼요. 그럼 진짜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.
오 분, 오 분이요?
아, 오 분 전에 간 게 아니라 여기 오 분만 계시면 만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아,
한 일, 이 분 됐어요.
일, 이 분이요?
저, 혹시 안, 와- 안 왔어요?
저기 있네, 저기.
아, 어디 갔었어?
아, 계속 돌았잖아.